히어로 임영웅이 제삼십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에서 인기상과 트롯 부문 이관왕 수상이 유력하다. 이천이십 년 가요계를 총결산하는 제삼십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이 내일 삼십일 일 열린다. 서울가요대상을 통해 한 해 동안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은 뮤지션들이 한자리에 모여 본상, 신인상 및 장르별 특별상을 놓고 열띤 경합을 펼친다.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트로트 열풍은 이천이십 년까지도 이어졌다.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이 각종 방송, 광고계 러브콜이 끊이질 않는 대형 스타로 성장했다. 특히 십 대부터 노년층까지 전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자랑한 중이다. 이번 서울가요대상이 지난 이십사 일 자정을 기점으로 투표가 마감된 가운데 팬심이 백 퍼센트 반영된 인기상 부문에서 임영웅이 압도적인 지지를 얻으며 일 위에 차지하며 그 위상을 증명했다. 또 트로트 부문에서도 과반수에 가까운 표를 얻어 인기상과 트롯 부문 이관왕이 유력하다.
장도연님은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센스 있는 입담과 그녀의 폭발적으로 어, 한 분씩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. 우리 노브레인부터 수상 소감 해주실까요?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노브레인입니다. 네, 네, 반갑습니다. 어, 어쩌다가 이 상을 받게 됐는데 처음 받는다고 했을 때 얼떨떨했거든요. 왜 이 상을 우리가 받나 하면서 어, 되게 얼떨떨했는데 아마도 오랫동안 저희들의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여태까지 달려온 거에 대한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응원의 메시지인 것 같고, 어, 그리고 저희 회사 아, 마스크를 벗고 할까요? 그 저렇게 말 안 듣는 저희를 위해서 회사의 뒷바라지 열심히 하는 예, 락스타 뮤직 엔터테인먼트의 말성식 대표 수고 많이 했고, 그리고 저희를 낳아주신 부모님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한창 지금 공연장에서 날뛰고 있어야 될 락밴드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공연을 못하고 있는데, 어, 오늘 받은 이 상을 그분들과 함께 위로에 뭐 어떻게 증표로 좀 남기고 싶다고 해야 되나요? 네. 아무튼 대한민국 락큰롤 화이팅입니다. 예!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은 임영웅 씨가 수상 소감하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임영웅입니다. 아, 올 한 해는 정말 힘든 한 해였잖아요. 이 힘든 한 해에 아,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 많은 위로를 또 감동을 주고 계시는 대중문화인들과 함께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인데 이렇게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앞으로도 가수로서 더 좋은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께 많은 위로가 되는 목소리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두 번째 시상입니다. 시상에는 계속해서 박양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과 김국현 한국영화배우협회장님, 그리고 김원용 한국음악출연자연합 회장님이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